겜잘핵입니다. 네, 오늘 해볼 게임은 무한의 계단이고요. 아니, 무한의 계단이고요. 바로 한번 시작해봅시다. 제 실력이 많이 녹슨 것 같죠? 캐릭터 한번 바꿔볼까? 어, 전 마저 복수할게요. 복수를 잘 앱에 탑시다. 뭐 앱에 타는 게 나쁜 건 아니잖아요. 망했죠? 응, 괜찮아. 나에겐 보석이 많아. 아, 까비. 사백칠십오. 네. 솔직히 이거 잘했잖아요. 해볼까, 한번? 아, 이거. 이걸 죽는다는 게 신기하네. 이거 게임에 한국 스킨 그거 없죠? 한국인 스킨. 네, 바로 한번 다시. 쉽게 이겼죠? 이걸 죽네? 이겼죠? 아, 얘 왜 자꾸 이쪽으로 오는 백 포인트를 선물로 주지. 네, 바로 한번 다시. 아, 내 실력 다 어디 갔지? 아, 내 실력 진짜.
빨리 이것도 아이고 잠깐만요. 네, 다 지도에서 다음 지역을 열어보세요. 오, 백 포인트. 아, 아니, 언제 다 열어. 이제 무한모드 갑시다. 이제 그냥 피브이피는 조금 그런 것 같고 엘베 탑시다. 아이고, 엘베 갔어.
난 엘베가 사라졌어.
아, 난 지금 난폭 사백, 사백 계단 넘어가면 얻을 수 있어.
근데 이거 엘베 어떻게 얻어?
아, 육백십.
I love you.
아, 칠백삼십사. 와, 잘했다. 솔직히 저 이 정도면 잘한 거 아니에요? 진짜 잘했다. 어떻게 했지?
I love you.
와, 대박이네. 있잖아요. 모드 한번 가볼까? 음, 밤 모드? 이게 뭐지?
아, 시까비. 그래도 백삼십팔이면 잘했다. 백오십까지 갔었네. 백초 타임아웃입니다. 아, 이백 계단. 아니, 어려워. 어우, 백 포인트 감사합니다. 이게 그 시간 되면은 그 캐릭터 주는 거예요? 그 웹에 써가지고 한 방에 가능할 것 같은데. 아, 아니, 아, 오, 아니, 아, 어려워. 아니, 아니, 아니야. 아이고. 모두 그냥 딴 거 합시다. 도둑 잡기, 어, 보안관 얻을 수 있네. 음, 컴온. 잡았다. 잡았다. 아니, 내가 죽냐. 와, 진짜 에바. 음, 캐릭터 주는 거 아니야? 안 할게요. 하드 모드. 아, 네, 됐고요. 이건 좀 따고 무한 모드나. 어? 뭐야, 나 이거 열렸다. 나이스죠. 황, 황금 엘리베이터 나이스죠. 이게 그 사백 계단 올라가요? 사백 계단 맞나? 어, 삼백이야, 사백이야? 어, 사백.
아우, 칠백 계단 가니까 좋긴 좋네. 아, 아, 오백십팔. 음. 아니, 진짜로! 아, 내 실력 진짜 어디 갔지? 캐릭터 한번 바꿔봐. 저격 특수부대원. 음, 안 할게요. 얘는 조금 그냥 특수부대원이 좋은 것 같은데. 뭐 제 캐릭터 한번 해봅시다. 아유, 내 캐릭터 왜 죄다 이런 걸까? 얘 한번 꾸며봐. 어제 그거 있지 않았나? 뭐야, 당연히. 아, 브레인으로 해보자. 트랄랄레 트랄랄라. 아, 얘네가 한정판이야.
Trallallero trallallà.
트랄랄레 트랄랄라. 아이고, 근데 이 게임이 뭐 이제 보상 같은 거 이제 깨면 보상 주잖아요. 어떤 캐릭터가. 그거 전 그냥 보상 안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유가 그게 광고가 나와서 받으면. 근데 폐, 폐색이라고. 아, 봄바딜로야. 아, 진짜 봄바딜로. 어, 뭐야, 얘 다이아 땄다. 나이스. 이건 뭐야? 음, 누구를 해볼까요, 이번에는. 이 할머니를 해봐서.
좋은데? 어, 뭐야. 구글 포인트 들고 죽으셨어. 아예 떨어지셨어. 신기하네. 이게 어떻게 하더라. 아, 토요일 출석. 한, 어제도 한 판 했는데. 스파르타? 특수마트. 얘 한번 해봅시다. 얘 궁금하다. 사이버 검계. 뭐야, 탈모였어. 제가 이런 걸 싫어합니다. 일단 그 엘리베이터 있는데. 검계큰 해방.
우와! 최고로 사백이십칠. 엘베 얻었다.
비즈니스맨 한번 해볼까? 아, 근데 이게 도박인 것 같은데.
형, 근데 황금 엘베는 어떻게 얻어?
칠백 계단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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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백 계단 어떻게 가?
세계, 세계 여행, 세계 여행이나 마저 합시다. 아, 비즈니스맨이네. 안녕하세요. 캐릭터 바꾸고. 네, 동생이 일 대일 뜨자고 해가지고 일 대일 바꿔요. 아씨, 아, 아, 아! 흑, 흑.
하하!
제가, 아, 제 대결합시다. 빨리 하세요. 깡. 아, 봄바데로.
응.
어, 봄바데로한테 고맙다고 한 거예요.
아니! 대박이!
아니, 아니, 이 계단은 조금. 탕, 탕, 탕. 탕, 탕, 호루. 탕, 탕, 탕. 나니? 아니, 나도 이 계단이야.
두 계단은 좀.
아, 조용히 하세요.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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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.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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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. 아니, 너 왜 자꾸 우느요? 아니, 빨리 받아요.
랩 엘베.
빵! 빵!
탕탕탕.
저리, 저리.
아, 아, 재밌다. 아, 실수. 일일구.
어, 어, 형.
왜? 데리고 빨리 받으라. 탕탕탕.
아, 나 이거 좀 먹자, 한 입.
아, 야, 근데 여기 비가 안 오는데 어떻게 저기. 근데 야야, 트랄라레오 트랄랄라 얘 상어 아니야?
응?
근데 어떻게 땅에 있어요? 아, 크크. 아, 미안하다. 장서진 인성돌.
아! 이모티콘에 내가 던졌다.
텅텅텅.
이모티콘에 내가 던졌다.
아이, 야, 아! 아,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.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